정읍 그리고 이 전북은 동학 농민혁명의 발상지죠. 그 동학농민혁명군들이 우금치 고개에서 안타깝게도 전멸을 당했습니다. 나라가 그 백성들을 지켜주기는커녕 그 백성들이 백성들이 존중받는 나라 만들자고 치열하게 싸운 것을 외국 군대를 끌어들여서 전멸시켰습니다. 그래서 결국 조선은 일본으로 넘어갔죠. 그러나 여러분, 그 동학혁명의 정신은 살아서 과거가 현재를 구하는 것처럼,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리는 것처럼 마침내 작년 겨울에 남태령 고개를 넘어서 결국은 서울로 진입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위대한 우리 국민들이 국민이 주인인 나라, 백성이 주인인 나라, 사람이 하늘로 취급되는 인내천의 나라, 대동세상을 이제 시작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바로 여러분이 그 역사적 변화의 증인들입니다. 여러분은 그 역사를 만들고 있는 위대한 존재들입니다. 맞습니까? 비록 우리가 지금 겪는 어려움이 크지만 이 국민들의 위대함으로 우리는 반드시 이겨낼 것이다. 맞습니까, 여러분?